안녕하세요. TV게임홀릭의 롤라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덱은 위치크래프트! 이번에 이제 위치크래프트 플레이 영상도 한번 올렸었는데 그걸 보시고 위치크래프트 덱 소개 한번 요청하신 분이 있어서 한번 이렇게 덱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기본 메커니즘은 이제 원래 이전 메커니즘을 따지자면 하이네랑 베르를 이용해서 약간 비트치는 구조였다고 하면은 이번 시크릿 샤이니 박스에서 위치크래프트 컨퓨전과 위치크래프트 바이스 마스터가 수록된 이후로 전략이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예, 베르 하이네로 했다면 아루루랑 이제는 바이스 마스터를 기본 주축으로 돌리는 루트가 되겠습니다. 저렇게 하면 루트보다 운영이죠. 아 그리고 우선 절의 메, 위치크래프트 몬스터들은 효과를 따로 정리를 해놓은 게 있어서 그거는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셨나요? 다 봤나요? 그러면은 이제 하나하나 넘어가겠습니다. 위치크래프트 마스터 베르, 얘는 효과가 데미지 계산 시에 마법카드 보여주고서 그 보인 장수 곱하기 천만큼 타점 증가랑 프리 체인으로 마법카드 던지고서 파워를 쫙 올리는 겁니다. 자, 효과 permission 효과 있는 거죠. 전체 무효화 플러스 타점 증가. 그 위치크래프트 골렘 아루루, 얘는 대상 지정이 됐다. 법사 몬스터가. 그럼 얘 자가 특수소환 시켜서 묘지에 있는 위치크래프트 마음을 가져온 상대편의 카드를 바운스 시키는 효과가 없습니다. 대상 지정이지만요. 그리고 하이네 대상 지정 내성 부여랑 그냥 대상 지정 얘로 얘 집중시킨 거죠. 그래서 하이네 두 마리가 있으면 은근 효과 대상 지정 갖고 있는 애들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프리 체인으로 마법 한 장을 버린 것으로 암필지, 상대필드 암필지 카드 하나 대상화해서 폭발시킵니다. 그 애들은 프리 체인으로 패에서 마법카드 던지고서 패특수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 자기를 자신 릴리즈하고 묘지에서 부활시키는 효과를 갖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진짜 여기서 지금 이전과 다르게 소울즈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소울즈를 위한 용도는 이제 위치크래프트의 마법의 이제 공통적인 효과랑 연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치크래프트 마법들은 들을 이제 보내고서 드로우 땡길 수도 있고, 여차하면은 이제 걔를 소재로 해서 링크리버나 아니면 이제 마기스토스 메이든 아르테미스, 아니면 이제 융합 소재에서 바이스 마스터로 연계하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바이스 마스터 뽑기에서 많이 또 쓰는 게 컨퓨전하고 매지컬라이즈 퓨전이죠.
그리고 이제 우라라, 와라시, 토끼, 증지, 벨러는 이제 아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아실 거라 생각해서 그거는 그냥 효과를 그냥 넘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메인 몬스터 부분은 여기서 끝이고요. 이제 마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마함입니다. 우선 위치크래프트 마법, 일반 마법과 속공 마법에 대한 공통 효과는 따로 또 정리해 놓은 게 있어서 공통 효과뿐만 아니라 이제 효과들을 다 요약하고 정리해 놓은 게 있어서 그것들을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보셨나요? 그러면은 이제 컨퓨전의 효과는 이제 설명을 했다시피 이제 설명을 못 본 사람도 있을 수 있어서 설명, 자차 설명드리겠지만 컨퓨전은 패, 피에 대해서 융합소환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융합소환 효과를 안 썼다? 그러면 회수한 효과죠. 개꿀. 이번에 시작바에서 지원 나오면서 바이스마스랑 같이 나왔습니다. 그 바이스트리트. 얘는 이제 전투 효과 파괴 하나 한번 면역을 주던가? 그중 하나죠. 그리고 이제 만약 위치크래프트 몬스터 패 던져 효과 썼다 그럼 필드 이카 대신 보내는 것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얘가 묘지에 있을 경우엔 자신 end phase에 암표시요 놓입니다. 발동도 아니어서 완전 이득이죠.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페트로너스, 얘는 이제 묘지 혹은 제외되어 있는 법사자 몬스터 덱을 돌려서 위치크래프트 마법을 가져오는 효과를 쓰려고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차하면 메인 몬스터를 부를 때는 소울즈를 이용해서 소울즈랑 소울즈 효과로 페트로너스를 묘지에 보내고, 그리고 페트로너스의 효과가 또 제외되어 있는 위치크 마법들을 원하는 수만 가져오는데 이제 같은 종류는 한 장까지죠. 그래가지고 패를 추가 확보하기 위한 용도로 넣었습니다. 제 위치크래프트 마법들 제외되면 좀 곤란한 경우도 있어서 그거를 방지하는 거죠. 삼전 해제, 패트랩을 맞을 경우에 이제 드로우 땡길로 넣었고요. 초융합, 뭐 에티에서 한번 설명하겠지만 이제 초염용으로 나오는 몬스터 스타베놈이라던가 이런 걸 꺼내려고 넣었습니다. 매지컬라이즈 퓨전은 이제 몇 번 설명 시작방에서도 언급하고 그랬던 바이스 마스터라던가 바이스 마스터라던가 아니면 퀸텟 매지션 같은 걸 뽑으려고 이제 넣은 겁니다. 그리고 무덤의 지원자, 상대 이제 패트랩 견제나 아니면 상대 전개 파츠 약간 끊어내는데 써먹으려고 넣었습니다. 이것으로 마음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엑스트라 덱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엑스트라 덱입니다. 우선 세크리파이스 아니마랑 링크리보, 그 셀레멘그레이트 알미라지, 이 세 장의 카드의 경우에는 이제 아까 메인 덱에 보셨듯이 매지션즈 소울즈라던가 위치크래프트 제니, 아니 이제 알미라지 같은 경우는 피토레를 소재로 해서도 되죠.
알미라지 링크리본 이제 소울즈나 제니 같은 걸로 소재하면 되고, 알미라, 아니, 알미라지 링크리본 아니면은, 그 알미라지는 이제 피토레로 해가지고 이제 원, 드로우 땡기는 용도로 써도 되면 됩니다. 그 아카식 매지션, 그냥 딱히 뭐 이 링크는 뭐 딱히 크게 넣을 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냥 생각난 대로 넣었네요. 제가 넣고 싶었던 걸로. <laughs> 그리고 트롤메어 피닉스와 트롤메어 케르베로스. 피닉스는 이제 마음 견제, 케르베로스는 메인 모습 몬스터 하나 터치는 용도로 넣었고요. 그리고 퀸텐 메이션, 여기서 진짜 최고의 attacker인데요. 좀 뭐랄까, 얘는 이제 매지컬라이즈로 포전을 뽑아내가지고 이제 운영하는 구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여기서 진짜 제일 중요한 카드, 이번엔 진짜 많이 도움되더라고요. C샵방 나온 이후로 제가 많이 굴려보기도 했지만 많이 도움되더라고요. 얘는 위치크래프트 마이스 마스터. 얘는 효과가 마법카드를 발동하거나 아니면 마우스 용도 효과를 발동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는데, 체인 타서 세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필드 카드 하나 고르고 파괴하거나, 덱에서 레벨 육 이하의 위치크래프트 몬스터 특수소환하거나, 묘지의 위치크래프트 마법 함정 카드를 패로 가져온 효과입니다. 이 세 가지 하나 쓸 수 있는데 한 턴에 세 번까지 쓸 수 있고요. 중복 효과는 사용 불가합니다. 그리고 스타브 베놈, 퓨전 드래곤, 얘는 초연합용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것으로 위치크래프트 덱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플레이 영상은 이제 이전에 올렸던 영상이 있으니 그거 한번 봐주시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 유바 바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